검단신도시 우미린 클래스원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C 주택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방, 거실, 주방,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개방감이 우수한 타워형 구조와 고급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적용되어 있어서 곳곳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제 왼쪽으로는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신발장 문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과 동시에 우산을 따로 보관하실 수 있는 곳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문을 닫아보시면 겉면에는 브론즈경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외출하시기 전에 옷차림새 확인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신발장 하부를 보시면 여유 있는 공간이 보이실 텐데요. 워낙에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이나 젖은 신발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깊이감이 느껴지는 현관 팬트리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넉넉한 수납 공간에 시스템 선반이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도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어서 부피가 큰 유모차나 혹은 골프용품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다 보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단열이나 방음 그리고 프라이버시 보호에 효과적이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죠. 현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한쪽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은 물론이고요. 쿡탑 차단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하네요. 공용 욕실입니다. 양변기, 청소용 스프레이건, 공간 활용에 좋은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 세면대, 욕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과 함께 바닥 난방도 적용되어 있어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욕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C 주택형에는 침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침실 일과 침실 이 모두 높은 채광과 환기를 자랑하는 큰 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 맞은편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채광도 좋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다 보니까 우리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의 용도에 따라서는 이렇게 서재나 혹은 홈 오피스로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개인의 컨디션에 맞게 조명과 난방을 편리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통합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네요. 복도 끝에는 이렇게 큰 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과 환기에도 탁월할 것 같고요. 복도 중간에는 대형 아트 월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한쪽 벽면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거실 팬트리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깊이감도 좋고 시스템 선반도 넉넉하게 연출되어 있어서 부피가 큰 청소기나 혹은 생활용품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관 복도를 따라 나오면 보이는 넓은 거실입니다. 한쪽 벽면에는 대형 아트 월 타일이 설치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바닥을 보시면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복도가 바닥 타일로 연출되어 있어서 일체감 있는 공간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옆쪽과 뒤쪽으로는 큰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채광 그리고 개방감에 탁월하고요. 복도 창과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용이하겠죠. 천장을 보시면 우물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그리고 깊이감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과 침실, 주방 등을 포함해 각 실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신다면 보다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겠죠. 벽 한쪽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홈 네트워크 시스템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각 방마다 조명, 난방, 가스, 씨씨티비 확인, 방문자 예약 등 다양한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편리한 동선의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고급 주방 특화 적용이 되어 있어서 상판과 벽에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일체감을 줬고요. 전기 사용이나 휴대폰 충전에 편리한 이렇게 팝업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네요. 이 외에도 대형 사각 싱크볼 그리고 고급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위쪽으로는 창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탁월하겠죠. 추가로 인덕션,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까지 선택하시면 더욱 세련된 주방으로 꾸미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냉장고장과 더불어 키 큰 장도 마련되어 있네요. 이렇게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둘 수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이고요. 여분의 공간에는 분리수거함을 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탁기 위쪽으로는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도 넉넉하고요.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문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자, 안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발코니와 파우더룸 그리고 고급형 드레스룸 또 부부욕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발코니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일광 건조를 시킬 수 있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안전하게 비상시에 대피하실 수 있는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을 살펴보시면 액세서리와 화장품을 보관하기 좋은 화장대와 함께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깊게 설계되어 있고요. 사방으로 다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비데 일체형 양변기, 세면대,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 그리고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에는 특별히 비상호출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상시에 호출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공동현관 통화, 문 열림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스마트폰을 거치하실 수 있는 거치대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검단신도시 우미린 클래스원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C 주택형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일체감 있는 바닥 타일로 깔끔하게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곳곳에 넉넉한 팬트리가 배치되어 있어서 가족 모두에게 편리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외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우미린 홈페이지 또는 검단신도시 우미린 클래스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브이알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